중소벤처기업부가 우체국 물류지원단과 협업해 중소기업의 광양항에서 미주 내륙까지의 복합운송을 지원합니다. 이번 지원으로 수출 중소기업은 미국 서안양 해상운송과 트럭운송을 연계한 물류지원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우체국 물류지원단과 손잡고 중소기업의 미국 동부 물류지원을 확대합니다. 이에 따라 지난 이십칠일부터 수출 중소기업에 대해 미국 서안양 해상운송과 트럭운송을 연계한 물류지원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이를 위해 중기부는 미주 서안양 선적공간 칠백오십 티이유 중 이십 티이유를 내륙운송 전용 물량으로 배정하고 우체국 물류지원단은 포워더사를 통한 내륙운송 서비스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앞서 중기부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선복 부족과 해상운임 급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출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지난해 십일월부터 총 육십 회에 걸쳐 중소기업 전용 선적 공간 만 이천사백오십칠 티이유를 지원해왔습니다. 중기부는 이번 사업 간 연계를 통해 중소기업은 블랙 프라이데이 등 연말 소비 시즌에 대비해 미국 동부로의 물류 방식을 다양화하고 복합운송을 통한 운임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복합운송 지원 사업은 시월에 출항하는 미주 서안양 선박부터 적용되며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중소기업은 지역 우체국이나 고비즈 코리아 누리집에서 자세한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